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문법을 캐치해줄 CATCH the Grammar 2 MJ입니다. 자, 오늘은요, 분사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분사 첫 번째 시간입니다. 분사는 배워도 배워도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집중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Catch the Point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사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고요. 자, 두 번째는요, 분사의 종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분사의 형용사적인 역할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동사 활용에 쓰이는 분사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분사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사라고 하는 것은요, 동사 원형에다가 ing나 ed를 적은 거예요. Ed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이 일반적으로 ed라는 거지만 과거 분사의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동사 원형에다가 요런 꼴을 붙여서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 더 이상 동사 아닙니다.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형용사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동사의 활용에 쓰이게 됩니다. 자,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것은 결국은 뭐예요? 명사를 꾸며주거나 문장에서 보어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동사의 활용에 쓰인다는 것은 진행시제. 진행시제가 우리 뭐예요? be 플러스 ing, 거기에 ing고요. 완료시제는요, have나 has 플러스 pp였죠. 거기에 pp를 말하는 거고요. 수동태는요, be 플러스 pp였죠. 거기에 pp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분사를 쓴다는 거. 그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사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자, 현재 분사는요, 어떻게 생긴 애냐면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쓴 형태로 생겼습니다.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진행이나 능동을 나타낸다는 거. 해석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The water is boiling. Be 플러스 ing 해가지고 지금 물이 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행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there is 있다. 뭐가 있냐면 boiling water가 있어요. 끓고 있는 물. 지금 막 끓고 있죠? 진행을 나타내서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서 진행을 나타내는 게 현재 분사입니다. 자, 현재 분사의 두 번째 능동 한번 가볼게요. 영화가 어떤 거예요? 지루한 거예요. 능동이죠? 영화가 지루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봤어요. 뭐를 봤냐면 지루한 영화예요. 지루한 영화. 그래서 능동을 나타낸다는 거. 그래서 현재 분사는 진행과 능동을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요, 과거 분사는 도대체 뭐냐면 과거 분사는 동사 원형에다가 어떻게 pp 형태, 보통 ed가 들어가죠. 요걸 써준다는 거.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I have boiled some water. 나는 뭐 물을 끓였다. 지금 완료한 거예요. 그래서 have pp인 완료 시제에 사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엔요. I drank some boiled water. 나는 벌써 끓인 물을 마신 거예요. 그렇죠? 끓인 물이라서 완료로 해석이 된다는 거. 자, 그 다음 두 번째 수동의 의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어때? 지루하게 되는 거. 그래서 be 플러스 pp로 나타내서 사람들이 지루하게 되는 거. 수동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지루해진 사람들. The bored people이니까 지루해진 사람들은요, 시작했대요. 잠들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수동이 된다는 거. 그래서 과거 분사는 완료와 수동을 나타낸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서 분사가 하는 역할 첫 번째, 형용사적인 역할 살펴보도록 할게요. 분사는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ing나 ed를 붙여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존재하는 거고요. 걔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첫 번째는 형용사적인 역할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형용사가 하는 역할도 첫 번째가 뭐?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이 있습니다. 자, 명사 수식 한번 볼게요. There is some boiling water. 끓고 있는 물하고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Don't wake up the sleeping child. 똑같은 형태고요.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Check the water. 자, 물을 한번 체크해봐, 확인해봐. 근데 물은 물인데 어떤 물? Boiling on the stove. 자, 스토브 위에서 끓고 있는 물이에요. 자, 지금 수식해주는 형태 한번 보세요. 자, 얘가 이 문장이 어떻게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고요. 얘도 똑같아요. 침대에서 자고 있는 아이하고 뒤에서 앞으로 꾸며준다는 거. 그런데 이 윗문장은 어때요? 앞에서 뒤. 앞에서 뒤. 선생님, 왜 쟤는 앞에서 뒤고 얘는 뒤에서 앞입니까? 간단합니다. 단어가 하나일 때는 이렇게 앞에서 뒤고 단어가 하나가 아니죠. 얘가 끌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길어질 때는 뒤에서 앞을 꾸며준다는 거. 단순한 이치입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과거 분사도 똑같습니다. 명사를 수식하는데 짧으면 앞에서, 길면 뒤에서가 된다는 거. I drank some boiled water. 끓인 물을 마신 거죠. 자, you can walk on the cleaned floor. 자, 깨끗해진 floor, 바닥인 거죠. 자, 그래서 하나일 때는 앞에서 수식해줍니다. 그런데 길어지면 뒤에서 Add the water. 근데 어떤 water? Boiled a while ago. 좀 전에 끓였던 물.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게 되고요. Don't ruin the floor. 자, floor를 망가뜨리지 마. 어떤 바닥이냐면요. Cleaned by my son에 의해서 청소가 된 floor가 된다는 거. 그래서 길어지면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는 거. 명사 꾸미는 그 형용사적인 역할에 대해서 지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형용사가 하는 역할 두 번째, 보어가 있다 그랬죠, 선생님이. 형용사는 주어를 보충해주거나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의 역할이 있다는 거죠. 자, 주격 보어라고 하는 것은 2형식 나타내고요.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것은 5형식 나타내게 됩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I answered. 나는 대답했대요. 뭐? 웃으면서, 그를 향해 웃으면서 대답했대요. 주어가 지금 어떤 상태고 어떤 행위로 있는지를 나타내주는 주격 보어입니다. 그 보어 자리에 어떻게 현재 분사가 들어가 있는 거. 두 번째 볼게요. I was called by a young man 이라고 해서 내가 불리 우는 거지요. 그래서 얘도 보어 자리에 뭐 과거 분사가 들어갔다는 거. 자, 목적격 보어도 한번 살펴볼게요. 나는 봤습니다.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목적어의 어떤 상태나 행위를 나타내는 거. 그래서 얘도 뭐 분사, 현재 분사가 뭐 보어의 역할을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도요. 나는 들었습니다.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것을 이름은 부르는 게 아니라 어때요? 불리 우는 거죠. 수동으로 되기 때문에 called라는 어떻게 PP 형태의 과거 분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목적어의 상태나 행위를 꾸며주던가 설명해 주던가 또는 주어를 어떻게 설명해 줬을 때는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분사의 보어 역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엔요. 문제로 한번 살펴볼게요. Look at the girl. 자, 소녀를 보래요. 근데 어떤 소녀냐면 아이스크림을 뭐예요? 먹고 있는 소녀예요. 먹고 있는 소녀. 얘가 얘를 꾸며준다는 거. 요게 이렇게 꾸며준다는 거. 두 번째, do you know the man? 아니, 그 사람을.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over there인데 뭐 서 있는 사람이라는 거. 저기에 서 있는 사람도 아니, 요렇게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I want. 나는 원한다. 얘 오형식 같네요. 딱. 나는 원한다. 뭐, 어이구, 원한다 동사인데 선생님이 지금 여기다 목적어라 써놨어. 나는 원한다. 자, 뭐를 원하냐면요. 원합니다. 목적어가 목적보어 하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목적어랑 목적보어의 어떤 상태를 한번 잘 보도록 합니다. 내 차가 스스로 수리를 해요? 아니죠. 내 차는 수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분사의 형태를 쓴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가볼게요. Be careful.
조심하래요. With the blah blah glass예요. 깨진 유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깨진이니까 유리는 스스로 깨지는 게 아니라 무언가에 의해서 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broken glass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지금 봤지만은 항상 수식해주는 관계를 생각해서 얘와 얘의 관계를 생각하는 거예요. 소녀가 먹는 거고요. 남자가 서 있는 거고요. 자동차는 수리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는요. 유리는 깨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능동과 수동 이런 거 잘 따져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를 잘 찾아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적인 역할이 아니라 동사의 활용에 쓰이는 우리 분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활용에 쓰이는 분사입니다. 자, 동사의 활용에 쓰인다는 거는 아까 선생님이 시작할 때도 얘기를 했지만 진행 시제, 완료 시제, 수동태에 쓰이게 됩니다. 자, 진행 시제는요, 우리가 be 플러스 ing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ing가 바로 현재 분사입니다. 자, 그래서 the water is boiling. 물이 끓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현재 분사고요. 자, 완료 시제는요, 우리가 공식이 뭐예요? 현재 완료 have나 has 플러스 pp라고 하죠. 요 pp가 바로 뭐냐면 과거 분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문장 가능하냐면요. I have boiled some water. 나는 물을 좀 끓였다라는 완료 시제를 나타내게 된다는 거. 요 pp가 과거 분사예요. 자, 수동태는 우리 공식이 어떻게 됐죠? be 플러스 pp. 자, 그래서 요 pp가 바로 과거 분사라는 거. 어떤 문장 가능합니까? The water is boiled. 끓게 되었습니다. 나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가 동사의 활용에 이렇게 진행, 완료, 수동에 쓰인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문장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그녀는 집으로 오고 있는 중이다. 진행을 나타내는 거예요. 어떻게 쓰면 됩니까? be 플러스 ing, 이 ing가 뭐예요? 현재 분사라 그랬죠? 자, 그래서 she is coming이 됩니다. 자, 두 번째 가볼게요. She blah blah her homework. 그녀는 그녀의 과제를 끝 마쳤다 하고 완료를 나타냅니다. 선생님의 완료는 어떻게 공식된다 그랬죠? have나 has 플러스 pp가 되겠죠? 자, 그런데 she가 3인칭 단수니까 has가 되겠죠? has finished 라고 쓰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요. She blah blah by him. 자, 그녀는 그에 의해 사랑을 받고 있는 거예요. 사랑을 받는 거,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 되겠죠? 수동의 공식은 뭐였나요? 비동사 플러스 pp였습니다. 그래서 답은요, she is loved by him이 되겠죠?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오늘 분사에 대해서 이제 대략적인 거를 배웠어요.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게요. One minute catch the grammar로요. 자, 분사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긴 거를 우리는 분사라고 했습니까? 동사 원형에다가 ing나 ed꼴 붙이는 것을 우리는 분사라고 합니다. 그럼 얘는 동사 원형에 이런 게 붙음으로 해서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 뭐 형용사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문장 한번 보면요. We watched an exciting movie. 우리는 봤대요. 뭐를? 흥미로운, 재미있는 영화를 하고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는 거. 그래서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형용사가 하는 역할 두 번째 역할이 주격, 목적격, 보어 역할이 된다는 거. He became, 그는 되었어요. 뭐, excited. 그는 참 흥미로웠어요. About his job. 그의 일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게 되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가 어떻게 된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얘는 주격 보어 자리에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뭐 일에 대해서 흥미로움을 느끼게 되었다라고 해서 보어 자리고요. 자, 그 다음에 동사의 활용에도 선생님이 쓰인다고 그랬어요. 동사의 활용, 진행, 완료, 수동에 쓰인다는 거. 자, 보도록 할게요. be 플러스 ing이기 때문에 당연히 진행, 요 ing가 현재 분사고요. 그 다음에 has나 have 플러스 pp 형태, 완료가 되겠죠? 요 pp가 과거분사라는 거. 그 다음 수동태는요. be 플러스 pp인데요. 요 pp가 과거분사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동사의 활용에까지 쓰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사 오늘 처음 배웠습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봐도 봐도 좀 헷갈릴 거예요. 정신 집중 바짝 하시고요. 여기 분사 부분은 다시 한번 공부해 주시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